약간 노래 부르는 애들 특. <laughs> 약간 대도 안 나게 약간 노래 부르 약간 감성 잡는 그런 애들 있잖아. 약간 좀 어, 야, 뭐, 뭐, 뭐 이런 애들. 내가 따라해볼게. 약간 좀 괜히 약간 좀 지 울먹일 듯한 약간 그 약간 뭐라지 깔면서 약간 이러면서 불러. 어, 토할 것 같아. 그런 애들 특 문신충. <laughs> 아, 토할 것 같아. 너 진짜 걔 극혐이야. 아, 끝. 아씨, 할 말 없는데? 뭐 하잔 거야? 뭐 하잔 거냐고? 그래도 좀 듣기 거북해.